위젯의 이름을 출력하고 싶으시면 argument를 widget name으로 해서 출력해 주시면 됩니다. 세 번째, 데이터를 처리해주는 업데이트 함수는 skip하고 네 번째 폼 함수로 이동하겠습니다. 폼 함수는 admin 페이지의 위젯 부분을 출력해주는 부분인데요. 여기서 위젯의 타이틀과 description을 보여주는 텍스트 두 개의 필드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WP parse argument 함수는 배열의 값을 합병해주는 기능을 하는데요. 두 개의 인자값을 가지고 있습니다. 첫 번째 인자는 폼 함수의 인자값으로 데이터가 넘어오면 넘어온 값으로 덮어쓰게 됩니다. 두 번째 인자는 디폴트 값으로 폼 함수의 인자값으로 값이 넘어오지 않았을 경우 이 값을 사용하게 됩니다. 이렇게 해주는 이유는 배열 변수를 선언하면서 값을 초기화하고 함수의 인자값으로 넘어온 데이터를 배열에 업데이트 해주는 두 번의 작업을 WP parse argument 함수가 한 번에 해준 것입니다. 타이틀 변수에 입력받은 타이틀 값을, 텍스트 변수에 입력받은 텍스트 값을 저장해 주겠습니다. PHP 태그를 닫아주고 폼 입력 부분을 만들어 주겠습니다.